네, 오늘은 성산 일출봉이 자리한 성산리에 나와 있는데요. 팀장님, 이곳에도 제주 사삼과 관련된 아픈 역사가 남아 있나요?
네. 예, 사삼 당시 이곳은 어, 성산면 사람들이 그 성산 국민학교에 끌려와서 고문당하고 있고 터진목에서 그리고 우묵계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학살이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을 보면서 성산리의 사, 아픈 사삼의 역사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사삼 당시 성산면, 어, 성산면의 사삼 희생자는 한 사백여 명이 되는데요. 어, 백 명 이상이 희생된 마을들이 어, 중산간에 위, 어, 위치한 어, 난산리, 수산리, 고성리, 그리고 바다 쪽에 위치한 오조리에도 굉장히 많은 피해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혹시 이 위령비가 이 터진목에 세워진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그 성사, 당시 성산면 사람들의 기억 속에는 어, 예, 집단 학살로서의 기억이 남아있죠. 어, 이 중산간에 살던 사람들이 이, 바, 이 바닷가까지 끌려와서 여기서 그 남녀노소, 그 어린, 어린아이들까지 엄마 품에서 한 백이십 명이 여기서 집단 학살을 당했기 때문에 그 많은 그 성산읍 주민들이 이 터진목, 사삼하면 이 터진목을 생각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어떤 성산읍이 대표적인 그, 그 사삼 집단 학살터로서 기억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성산읍 전체 유령비를 세울 때, 어, 바로 여기가, 어, 어, 적당하다, 이렇게 해서 이천십이 년도에 어, 유족들이 회의를 통해서 여기에 유령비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아, 백이십여 명이면 진짜 많은 분들이 학살당하고 또 희생을 당하셨네요.
네.
그럼 얘 터진목 말고 또 다른 곳도 있죠?
예, 이 성산일출봉 주변에 특히 이 아름다운 풍광을 자랑하는 성산일출봉 주변에 희생터가 많은데요. 어, 이 터진목, 터진목 이 바닷가 말고도 이 성산일출봉 뒤쪽에 보면 굉장히 성산일출봉이 아름답게 보이는 곳이 있어요. 그 우묵계, 그 우묵계 동산에서는 오조리와 저 구좌면 사람들, 구좌면 하도 쪽에 있는 구좌면 사람들이 끌려와서 아주 희생된 곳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럼 지금 우묵계로 한번 또 이동을 해볼까요?
예, 우묵계로 한번 가보죠. 예. 오조리에는 일제시대 때 그 공사장에 쓰던 다이나마이트를 이용해가지고
네. 구좌, 구좌에서까지.
구좌에서까지 끌려와서
지금 저희 뒤로 보이는 곳이 우묵계 동산 맞나요?
예, 맞습니다. 예, 바로 우묵계 동산 앞에 그 바다를 예, 성산 사람들은 우묵계 바다라 그럽니다. 그래서 우묵계 바다 앞에 동산이 있다고 해서 우묵계 동산이라 그러는데, 어, 이 우묵계 동산에도 사삼의 아픔이 있습니다. 어, 바로 이 앞에 청산국민학교에 어, 서북 청년단들이 그 주둔하고 있었는데, 그 서북 청년단들이 굉장히 광폭해요. 굉장히 그 토벌도 무섭게 하고, 그래서 옆, 옆에 있는 구좌면, 당시 구좌면의 하도리 사람들, 그리고 바로 옆마을에 오조리 사람들을 한 삼십여 명을 이곳으로 데리고 와서 어, 집단 학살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그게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인데요.
네. 네.
어, 오조리 사람들은 굉장히 억울하죠. 고기잡이용 다이나마이트를 집집마다 있다고 해서 이것을 한라산 무장대에 줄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게 죄가 돼가지고 여기 끌려와서 많이 희생당한 거죠. 그래서 오조리 사람들은 이거를 그 다이너마이트 사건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러니까 우묵계 동산에서 한 삼십여 명이 다이너마이트 사건으로 인해서 또 학살을 당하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어, 저는 평소에 그냥 성산 일출봉이 그냥 마냥 아름답다, 특히 이 일대가 너무 아름답고 관광객도 많아서 이런 이야기가 있는지 전혀 몰랐습니다.
예, 그, 그 제주도는 여기 일출봉만이 아니고, 예, 모든 관광지마다 진짜 아름다운 풍광, 풍광이 있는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삼 당시에 희생되었던 거죠.
네. 여기가 터가 계속 남아있는 거죠, 집이.
어, 서, 서쪽이라고 하면 서북청년단, 자, 서북 끊기지 않았던 그런 장소입니다.
아.
근데 해방이 되자마자 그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내려온 사람들을 우리는 서북청년단이라고 하는데, 이들은 왜 광폭하고 난폭할 수밖에 없느냐 하면 북의 재산을 다 놔두고 오고 좀 몸만 왔기 때문에 몸만 와서 아무것도 없어요.
네. 네.
그래서 제주도에 내려보낼 때도 이제 반공, 친미 이런 걸 그렇게 붙지 않으면 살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내려와서 제주도 사람들을 아주 그 폭력적으로 휘둘렀고, 그래서 제주도 사람들은 반항할 수밖에 없고, 사삼을, 사삼 사건이 그 발생하게 한 아주 요인 중에 하나예요.
음. 네.
서북청년단들의 횡포가.
네.
그래서 그 이 서북청년단들이 이 옛 성산초등학교에 그 이 접수를 하고 이 주둔하면서 엄청난 이 성산 지역에 많은 주민들이 끌려와서 고문당하고 피해를 당하게 된 거죠.
네. 네.
예.
아, 근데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그 당시 주민들한테는 진짜 이곳이 정말 아픔이 남아있는 곳이잖아요.
예.
근데 좀 제 생각으로는 이런 폐허가 된 건물들이 조금 잘 보존이 된다면 우리 후손들에게는 그래도 사삼 역사에 대해서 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의미 있는 유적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예. 예. 예, 저희들이 그 사삼 유적지 전수조사를 하면서 어, 그때만 해도 한 십오 년 전이기 때문에 이 교실 건물 자체가 완벽히 남아 있었어요.
음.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그 상황이 이제 십오 년이 흐르면서 이제 건물은 건물대로 이제 쓰러져 가고, 앞으로 이곳이 그 어떤 사삼을 교육하는 그 역사 교육의 현장으로 잘 어, 남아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